하나, 둘, 셋, 하나. 트라이앵글이 원래 이렇게 물어가지고, 그 다음에 이쪽에 경동맥을 물어서 이쪽 어깨 쪽이 받치면서 조이는 상태에서 트라이앵글이 되는 거야. 맞죠? 네. 그래서 항상 이 팔이 있어야지만 트라이앵글이 성립이 되는 거야. 이 다리가 트라이앵글이라는 거예요. 삼각형. 여기에 모가지가 딱 들어왔는데 모가지를 쫄려면은 이 구멍이 크면 돼, 안 돼? 안 돼요. 그래서 좁아져야 돼. 위에서 중력으로 내려주니까 쪼아주고 다리가 옆으로 이동해서 다리를 모아가지고 이 사이에 머리를 집어넣는 거예요. 요거하고 요거하고 다르잖아. 항상 다리를 조여야 되는 거야. 오금이랑 경동맥이랑 붙여버리는 거야. 팔이 들어오지 않아도 손 하나도 안 잡았어. 하나, 둘, 셋, 짜줘야 돼. 와, 하나. 경동맥으로 가려면 내 뒤꿈치 있지. 뒤꿈치가 이 사람 귀에 가깝게 가야 돼. 등 쪽으로 가면은 오금이 물질 않아. 하나, 이빨이 더 와 있잖아. 이거 봐. 밀어주고 이거 봐. 걸려 안 걸려? 오죠? 요렇게 만들어야 돼. 버릇을 지금 들이고 오셔야 돼요. 만약에 안 되면 될 때까지 계속해. 다 안 될 것이다.